안녕하세요. 인천 키우미 한의원 원장 손장수입니다. 최근에 공진단에 대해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원방공진단은 사향, 녹용, 산수유, 당귀로 구성이 되어 있고 평소에 수면부족, 스트레스 등으로 체력저하, 급격한 피로가 있거나 나이가 들면서 만성피로가 있거나 공부 등으로 피로하고 집중력이 떨어진 수험생에게도 좋습니다. 공진단은 한의원에서 한의사와 상담 후에 처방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공진단은 정품 사향이 정량이 들어가는지가 중요하고 녹용 또한 원용의 분골 부위를 사용하는지가 중요합니다. 공진단도 몸에 맞는지 확인하지 않고 복용할 경우 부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 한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공진단은 일일 이 회 한 환씩 복용하는 게 보통이지만 상비약처럼 구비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많이 피곤하고 기력이 없을 때 복용하면 머리가 맑아지고 눈이 밝아지면서 기운이 납니다. 공진단은 자신에게 잘 맞는지를 먼저 알고 복용하는 게 좋겠습니다. 또한 오래된 공진단보다는 주문과 동시에 만드는 곳에서 처방받는 게 더 좋습니다. 최근에 만든 공진단일수록 더 잘 듣고 좋습니다. 평소에 힘이 없어 아침에 일어나기 힘들었다면 꾸준히 적당량을 복용해 보세요. 감사합니다.